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오늘은 육십오 번째 개인 맞춤 향수 추천 드리도록 할게요. 일식 런던 이솝 화이트 와인 클래식 패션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약간 간결하고 담백하고 단정한 그런 느낌이 순간 떠올랐어요. 오렌지 향을 좋아하시네요. 오렌지 향을 좋아하시는 분께 지금은 한국에서 좀 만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틀리에 코롱의 오랑주 쌍긴느 혹시 시간 되시면 시향해 보실 수 있으시면 시향해 보시기를 말씀드릴게요. 마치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오렌지가 하늘에서 나를 축복하듯이 이렇게 내려오는 그 오렌지로 샤워한 듯한 기분을 만나게 해주는 향수이거든요. 그래서 오렌지 향 좋아하시는 분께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향입니다. 그린 계열의 향수를 좋아하시고 머리 아픈 향수가 이제 머스크라고 하셨어요. 머스크 향수 계열의 머리 아프신 분들 많으세요. 네. 아이에스티피님이세요. 어, 굉장히 재주가 많으신 만능 재주꾼, 장인이라고 막 하시잖아요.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면서도 개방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또 독립적이시고 참견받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독립적이시니까. 네, 그런 분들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이에스티피님. 좋아하는 향수에 샤넬 도빌, 조말론 라임바질. 아, 시트러스함이 그 아틀리에 코롱의 오랑주 상긴느처럼 이렇게 툭툭툭 이렇게 치고 오는 듯한 그런 시트러스함 말고 마치 어, 팅커벨, 팅커벨들이 이렇게 와서 소곤소곤 나한테 이렇게 제잘제잘 거리는 그런 시트러스함, 네, 그런 시트러스함. 이렇게 치기보다는 약간 살짝살짝 이렇게 토닥토닥 <laughs> 다독거리는 그런 시트러스한 느낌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딥티크 롬브르단노 좋아하시고요. 싫어하는 향수의 딥티크 도손, 도손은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로즈랑 머스크 계열 향수를 이제 안 좋아하신다고. 딥티크 롬브르단노의 그 롬브르단노 top note가 blackcurrant의 상큼, 마치 태양을, 어, 태양을 정말 받아내는 그 뽀짝한, 상큼 뽀짝한 반짝이는 빛나게 찬란한 그런 blackcurrant의, 그리고 그게 힘차고 세차게 중력 따위는 무시하고서 튀어 올라가는, 분사하자마자 아주 그냥 네, 시원하게 튀어 올라가는 그런 그 blackcurrant의 상큼하고 달콤한 그 느낌, 그 느낌을 따라오는 로즈는 좋아하셨던 거니까, 네, 딥티크 롬브르단노는 그래서 좀, 좀 전통적인 파우더리하게 흩어지는 그런 로즈의 느낌들은 안 좋아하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딥티크 도손을 좋아하지 않으시니까 white floral 계열이라고 써있는 그런 향수들 쪽은 조금 피해 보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때때로 그런데 그 도손을 좋아하지 않으시지만 재스민 쪽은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혹시 뭐 기회가 되시면 재스민 쪽, white floral의 또 대표적인 그 향수인데 재스민 쪽은 한번 시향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지금 해봅니다. 그리고 재스민에서 그리고 뭐 매그놀리아 뭐 이런 쪽으로도 한번 이렇게 여행을 가듯이 네, 가보시면 어떨까 말씀드리고요. 샤넬 도빌의 지속력을 보완할 수 있는 향수 비슷한 계열 추천 부탁드립니다. 샤넬 도빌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 특유의 약간의 그런 어, 시트러스함과 그리고 patchouli가 더해져서 아주 흔한 시트러스한 그런 느낌은 또 아니고, 그러면서도 그 재스민과 또 로즈와 요런 그 잔잔하고 우아하게 아주 기분 좋게 등장하는 꽃과, 그런데 그거를 어디에 바로 막 어, 이건 플로럴이에요, 이건 시트러스예요, 이렇게 강력하게 어, 넣을 수 있도록 너무 이렇게 두드러지고 막 진격의 거인처럼 거대한 그 사이즈의 뭐 이렇게 사람보다 너무 큰 그런 게 이렇게 등장하거나 뭐 요러지는 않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어, 잔잔하게 어, 등장을 하는 그런 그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그러면서 시트러스함, 약간의 시트러스함, 약간의 플로럴함, 약간의 그런 patchouli의 그런 그 우디하면서 또는 이제 earthy하다고 또 표현을 하는 그런 느낌들이, 그 그린하다고도 표현할 수 있는 이런 느낌들이 함께하는 그런 향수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어, 참고로 샤넬 도빌이 eau de toilette이다 보니까 어, 지속력이 길지 않게 설계가 된 향수예요. 그 순간에 그 잔잔한 그 느낌을 만나기 좋으시라고. 왜냐면 지속력이 이제 거기서 더 길어지게 되다 보면 그 느낌이 많이 살지가 못하거든요. 그래서 eau de toilette은 자주 분사를 하시는 걸 제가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런 향들 잘, 잔잔하게 어, 뭔가 파도가 거세게 이렇게 등장하기보다는 아주 잔잔한 어, 일렁일렁 거리는 파도 그런 느낌들, 그런 느낌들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기 좋은 향수가 바로 아쿠아디파르마의 블루 메디테라네오 라인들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아란치아 디 카프리. 어, 그런 오렌지빛의 고 상큼한 느낌들이 어, 사실 그 샤넬의 도빌 같은 경우에는 어, 프랑스의 노르망디 해변, 그러니까 프랑스 남부 아니고 그 북부 쪽의 노르망디 해변 쪽이라서, 그래서 제가 그 북부는 안 가봐서, 프랑스의 북부는 안 가봐서 바람이 어느 정도 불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요런 그 이태리 해변의 요 바람들이 뭐 그렇게까지 세차지가 좀 않더라고요. 아주 강하진 않고. 그래서 아, 이들이 늘 얘기하는 그 지중해 햇살을 담은 그런 부드러운 요런 느낌들이, 그런 느낌들이 아마 어, 그 깍두기보다 더 잘게 썰어져 있는 무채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약간 그렇게 좀 더 크기가 좀 작은, 어, 그렇게 좀 그 소리 지르기보다는 뭐 콘서트장에서 크게 막 소리 지르고 노래 듣는 것보다는 뭐 친구들하고 제잘제잘 소곤소곤 거리면서 어, 작게 음악 소리를 듣는 그런 느낌? 그 공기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란치아 디 카프리 같은 경우 좀 부드럽고 잔잔한, 그런데 상큼하게 터지는 그 아란치아, 어, 약간 오렌지빛의 그 느낌들을 너무 기분 좋게 만나시기가 좋을 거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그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치노토 디 라구리아, 그러니까 끼노토라고도 이제 이태리에서 발음을 하는 요 그 향이 참 매력적이거든요. 약간의 어 뭐랄까 블루빛도 나는 것 같고 그레이도 있는 것 같고 그린빛도 좀 있는 것 같은, 아주 기분 좋게 막 뭐 만다린에 막 오렌지에, 그런데 어, 재스민 느낌도 살짝 있고 거기에 이제 막 제라늄도 좀 있는 것 같고 거기에 약간, 근데 정말 이게 너무 잘 어우러져서 이거 하나하나 향의 등장을 뭐 바로바로 막 이렇게 느끼기보다는 이 전체가 어우러지는 그 그런 그 기, 그 기분이 참 좋은 향이에요. 그래서 요런 쪽으로 요거 한번 시도해 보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어, 읽으면서 좀 해봤었어요. 그리고는 뭐 그냥 그린 계열도 좋아하신다 그래서 그린한데 너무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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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도 않고 아주 잔잔 잔잔한 그린함으로 좀 즐기기가 좋은 어, 고, 그런 걸로 어, 제가 미르토 디 파나레아, 네, 미르토 디 파나레아랑 또 시프레소 디 토스카나, 네, 조금 더 짙은 느낌을 선사해줘서 요런 쪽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그 생각에 제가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패션 잡지에 나오는 향수를 사본 경험이 있으시고요. 사십 대 여성이시고 블로그 잘 보고 있는데 유튜브 하시는 건 몰랐네요. 구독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정말 오래전에 그 블로그를 열어서 십 년이 넘, 넘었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 블로그에 향수 리뷰를 참 그동안 많이 썼었어요. 네. 최근에는 어, 많이 못하고 있지만, 네, 그래도 블로그에서 이렇게 보신 분께서 또 와주셨다고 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개인 맞춤으로 어, 향수 추천드리게 어, 드리는 거, 네, 육십오 번째 분 거 이제 마무리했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